옛날 옛적 푸른 숲속 깊은 곳에 특별한 여우 한 마리가 살고 있었어요. 이 여우는 다른 여우들과 조금 달랐어요. 왜냐하면 그의 꼬리는 무지개처럼 빛나는 색깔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숲속 동물들은 그를 무지개 여우라고 불렀답니다. 무지개 여우는 친절하고 용감했지만 가끔 외로움을 느꼈어요. 꼬리가 너무 눈에 띄다 보니 다른 동물들이 그를 특별하게 여겨 다가오길 망설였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무지개 여우는 언젠가 자신을 이해해 줄 진짜 친구를 찾을 수 있을 거라고 믿었어요. 어느 날 숲속에 큰 문제가 생겼어요. 산 위에 있는 행복연못이 점점 말라가고 있었거든요. 행복연못은 숲속 동물들에게 마실 물을 주고 나무와 꽃들에게 생명을 불어넣는 중요한 연못이었어요. 만약 연못이 말라버리면 숲은 금세 시들어버릴 거였죠. 숲속의 모든 동물들이 모여 회의를 열었어요. 그런데 모두 걱정만 할 뿐 해결책을 찾지 못했어요. 그때 무지개 여우가 용감하게 나섰어요. 내가 연못을 구하러 갈게요. 무지개 꼬리의 힘이 분명 도움이 될 거예요. 다른 동물들은 처음엔 놀랐지만 무지개 여우의 빛나는 꼬리를 보며 희망을 품었어요. 무지개 여우는 산 꼭대기까지 올라가 연못의 근원을 찾기로 했어요. 길은 험난했어요. 커다란 바위를 넘고 거센 바람을 헤치며 가야 했죠. 하지만 여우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의 무지개 꼬리는 어두운 밤길을 밝혀주었고 주변을 환하게 만들어 친구 동물들이 도울 수 있게 했어요. 드디어 산 꼭대기에 도착한 무지개 여우는 말하는 바위를 발견했어요. 바위는 낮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연못이 마른 이유는 숲속 동물들이 서로를 돕지 않고 각자만 생각했기 때문이란다. 내가 다시 물을 흐르게 하려면 너희 숲속 동물들이 진정으로 협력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해. 무지개 여우는 이 이야기를 듣고 곧바로 숲으로 돌아가 동물들에게 전했어요. 우리가 서로 도와야 연못이 다시 살아날 수 있대요.
모두 힘을 모아 연못을 지켜요. 다람쥐는 나무 열매를 가져와 힘을 북돋아주고, 토끼는 나뭇가지로 댐을 고치고, 새들은 연못 근처로 구름을 불러 모았어요. 모두 함께 힘을 합치자 마침내 연못에 물이 다시 차오르기 시작했어요. 무지개 여우는 꼬리를 흔들며 기뻐했어요. 그의 무지개 꼬리는 이제 더 밝고 찬란하게 빛났어요. 숲속 동물들도 이제는 무지개 여우를 특별한 친구로 받아들였답니다. 그 후로 숲속 동물들은 서로를 돕고 의지하며 행복하게 살았어요. 그리고 무지개 여우는 더 이상 외롭지 않았답니다.